에스겔 29장입니다. 어제 나눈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국가, 민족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고 계시는가, 그들이 어떠한 말을 하고 있고, 특별히 이스라엘이 고통을 당할 때에 그들이 박수를 치고 좋다고 했을 때 하나님이 그 모습을 잊지 아니하시고 그것으로 인해서 심판하셨어요. 주변에 있는 수많은 국가들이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은 애굽에 대해서 하나님의 어떤 말씀을 보여주시는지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애굽은 다른 국가들하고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 차이가 무엇인가? 다른 국가들과 하나님이 달리 보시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확인해 봤으면 좋겠어요. 29장 1절 열째 해 열째 달 열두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과 온 애굽으로 얼굴을 향하고 예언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각 민족에게 예언했던 말씀이 이제는 에스겔을 통해서 애굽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죠. 3절 너는 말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바로의 왕이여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너는 자기의 강들 가운데 누운 큰 악어라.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다 하는도다 라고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셨어요. 첫 번째로 바로 왕 애굽을 하나님이 대적하신다고, 내가 너를 대적하겠다고 얘기하셨어요. 애굽이 어땠길래 대적하는가? 하나님께서 애굽을, 바로 왕을 강 속에 있는 큰 악어다라고 하시면서 그 악어가 스스로 이 강은 내가 있는 이 강은 내 것이고 내가 나를 위해서 만들었다 라고 하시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강은 내 거고 이것은 내가 스스로 만들었다. 사실이 아니죠. 악어가 어떻게 강을 만들겠어요? 악어가 어떻게 강이 자기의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하나님 펼쳐놓은 자연 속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 뿐인데 그것을 자신의 소유라고 말씀했어요. 그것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보일까요? 좋게 보이지 않겠죠.
우리가 이것을 교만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하여튼 하나님은 교만한 것은 가장 싫어하세요. 바로 왕이 됐든 이스라엘 백성이 됐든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든 교만한 거는 가장 싫어하시는데, 교만이 무엇인가? 잘난 체하고 자랑하고 뽐내고, 그것이 진정한 교만이 아니고요. 하나님 눈앞에 무엇이 교만인가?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의 것이라, 하나님의 소유를 하나님의 것이라고 보지 않고 내 것이라고 보는 것을 하나님이 교만하게 보시는 거죠. 우리의 인생 내 것인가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내 것인가요? 내가 마음껏 생각하는데요. 그것도 내 것인가요? 이렇게 여쭤보면 아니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그런데 실상은 어떤가요? 살아가는 건 어떤가요? 내 것이라고 주장하고 내 것이라고 소유하면서 살아가잖아요. 큰 악어가 이 강은 내 거고 이 강은 내가 만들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으니까 내 거지 뭐. 하나님이 내 몸을 만드셨으니까 이 몸은 내가 이 몸을 가지고 살라고 주님이 나에게 주셨으니까 내 거지 뭐. 하나님이 힘 주셔서 열심히 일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 내 주머니 속으로 들어왔으니까 내 거지 뭐. 그러고 나서 내 것처럼 우리가 사용하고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요. 이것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보일까? 이 큰 악어가 내 거라고, 강이 내 거라고 한 것과 얼마나 차이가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러한 큰 악어에게 4절에 내가 하나님이 갈고리로 너의 아가미를 꿰고 너의 강의 고기와 네 비늘에 붙게 하고 네 비늘에 붙은 강의 모든 고기와 함께 너를 너의 강들 가운데서 끌어내시겠다. 내 거라고 주장한 그 강에서 하나님 갈고리로 채서 끌어내서 건져서, 5절을 보시면 너와 너의 강의 모든 고기를 들에 던지리니 네가 지면에 떨어지고 다시는 거두거나 모으지 못할 것은 내가 너를 들짐승과 공중의 새의 먹이로 하나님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내 거라고 내가 만들었다고 했던 그 강에서 더 이상 있을 수 없고요. 갈고리로 채서 끄집어내서 땅에 내동댕이 쳐서 새들이, 주변의 동물들이 먹이로 삼는 그것밖에 사실 안 되죠. 이 강 속의 악어 굉장히 무섭잖아요. 그런데 사냥꾼에 의해서 잡히면 어떻게 돼요?
그냥 고깃덩어리밖에 안 되는 거죠. 우리한테 가지고 있는 것 하나님이 주셔서 풍성하게 있어요. 풍요롭게 있어요. 넉넉하게 있어요. 그것 때문에 아주 자신만만하게 살아가요. 그런데 결국 내 것이 아니에요. 결국 다 놓고 가야 돼요. 하나라도 가져갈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내 소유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6절을 보시면 애굽의 모든 주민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애굽은 본래 이스라엘 족속에게 갈대 지팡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 하나님이 애굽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애굽이 바로 왕이 교만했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 이유가 나오고 있어요. 두 번째, 애굽은 어떠한 존재이냐면 이스라엘 족속에게는 갈대 지팡이래. 갈대 지팡이가 어떤 의미인가? 7절 보시면 그들이 너를 손으로 잡은 즉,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손으로 잡은 즉 내가 부러져 그들의 모든 어깨를 찢었고 그들이 너를 의지한 즉 내가 부러져서 그들의 모든 허리가 흔들리게 하였느니라. 굉장히 튼튼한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잡았는데, 그래서 잡았는데 어떻게 돼요? 쉽게 부러졌대요. 저는 이 두 번째 이유가 더 크다고 보고 있어요. 그렇게 의지할 대상이 아닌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누구를 의지해요? 너를 의지한 즉 애굽을 의지하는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이 굉장히 크게 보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할 대상이 사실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잖아요. 근데 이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누구를 의지해요? 애굽을 의지해요. 다른 민족들은 왜 심판하셨냐면 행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셨어요. 옳지 않다고. 이스라엘이 멸망당할 때 웃고 즐기고 잘 됐다고 얘기하고 그것이 옳지 않다고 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셨어요. 근데 애굽은 좀 경우가 달라요. 애굽은 행한 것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의지하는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너다. 하나님 편에서 애굽은 어떠한 존재예요? 질투의 대상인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간 그런 대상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거죠. 그냥 단순히 네가 교만하게 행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인과응보처럼 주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애굽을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이유는 이스라엘의 의지의 대상이 됐기 때문이다.
빼앗긴 거죠. 하나님 편에서 이스라엘은 자녀예요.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이 업어 키우셨대요. 옷이 헤어지지 않고 신발이 닳지 않도록 업어 키우셨대요. 그런데 그 애지중지 키운 자식을 누구한테 빼앗겨요? 애굽한테 빼앗긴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마음이 어떠시겠어요? 몹시 안 좋으시죠. 몹시 안 좋은 정도가 아니라 다른 민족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애굽에게 이러한 말씀을 에스겔을 통해서 주고 계시는 거예요. 아들이 뭐 강아지를 키우고 싶다 그래서 강아지를 선물을 해줬어요. 그러면 아버지가 강아지를 선물해 줬으니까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러고 아버지한테 더 잘할 줄 알았는데 잘하기는커녕 강아지하고 노느라고 아버지가 집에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럼 아버지 마음이 어떨까요? 몹시 속상하죠. 아들한테는 뭐라고 못하지만 개가 오면 발로 막 차는 거예요. 너 때문에 아들에 대한 사랑이 더, 아들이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더 소외가. 하나님이 우리를 많이 사랑하셨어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전부를 내어주셨어요. 근데 우리는 우리의 소유라고 하나님이 주신 거 다 내 거라고 하면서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그냥 그냥 살아가요. 내 모습으로 살아가요. 이 모습을 하나님이 어떻게 보실까? 하나님이 얼마나 안타깝고 속상하실까? 이 하나님의 감정과 마음을 우리가 좀 헤아려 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러시니까 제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바꾸고 생각을 바꾸고 태도를 바꾸고 하나님이 원하는 쪽으로 생각하고 마음을 쓰고 그렇게 살아가면 어떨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애굽을 어떻게 하시려고 하시냐면 8절부터 보시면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칼이 네게 임하게 하여 네게서 사람과 짐승을 끄는즉 애굽 땅이 사막과 황무지가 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만들었다 하는도다. 하나님이 다시 한번 지적하세요. 10절 그러므로 내가 너와 네 강들을 쳐서 애굽 땅 믹돌에서부터 수엔의 곧 구스지경까지 황폐한 황무지 곧 사막이 되게 하겠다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11절 그 가운데로 사람의 발도 지나가지 아니하며 짐승의 발도 지나가지 아니하며 거주하는 사람이 없이 40년 동안 아무것도 없는 땅이 되겠다고. 12절 내가 애굽 땅을 황폐한 나라들 같이 황폐하게 하여 애굽 성읍도 사막이 된 나라들의 성읍같이 40년 동안 황폐하게 하고 애굽 사람들은 각각 각국 가운데로 흩으며 여러 민족 가운데로 해치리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13절에 보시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 40년 끝에 내가 만민 중에 흩은 애굽 사람을 다시 모아 드리겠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14절 애굽에 사로잡힌 자들이 돌이켜 바드로스 땅 곧 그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할 것이라. 그들이 거기서 미약한 나라가 되되 나라 가운데 지극히 미약한 나라가 되어 다시는 나라들 위에 스스로 높이지 못하니 내가 그들을 감하여 다시는 나라들을 다스리지 못할 나라가 되게 하시겠다. 무슨 말씀이세요? 하나님 심판하시고 그러한 예전의 영광을 다 빼앗아가시고 그 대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신다고요? 미약한 나라가 되게 하겠다. 스스로 강하지 못하게 하겠다. 저는 이 말씀 보면서 현재 이집트, 애굽이죠. 현재 이집트를 보면서 그렇게 이 과거에 찬란한 영광을 갖고 있었고요. 모든 역사와 문화와 그런 학문이 집중되었던 곳인데요. 지금의 이집트는 어때요? 진짜로 미약한 나라가 되었어요. 역사적으로. 그렇게 힘을 쓰지 못하는 나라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가 된 거죠. 그대로 이루어진 거죠. 좀 이렇게 그 사실을 보면서 좀 이렇게 저는 굉장히 전율이 흐르더라고요. 놀랍더라고요. 지금의 이집트 모습이 딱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모습이죠. 그러면서 10절이에요. 16절이에요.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의 의지가 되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족속은 돌이켜 그들을 바라보지 아니하므로 그 죄악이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의 의지의 대상이 되지 못한다. 하나님의 라이벌이 되지 못한다. 그러한 국가가 됐어요. 그러한 나라가 됐어요. 이집트는 더 이상 세계 안에서 존재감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17절부터 보시면 27째 해 첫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17년이 지났어요. 18절 인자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군대로 두로를 치게 할 때에 크게 수고하여 모든 머리털이 부지러졌고 모든 어깨가 벗어졌으나 그의 군대가 그 수고한 대가로 두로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말씀. 어제 우리 두로에 대해서 말씀하죠. 두로는 해상 무역 국가에서요, 굉장히 풍요로운 나라, 초일류 강국, 군대도 마찬가지고 하여튼 굉장히 금은보화로 가득한, 무역도 활발했고 어떤 그러한 나라였는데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두로를 쳤는데 그 수고한 대가를 하나도 얻지 못했대요. 그러니까 전쟁을 했는데 전리품을 하나도 얻지 못한 거예요. 저는 그럴 수 있을까? 만약 전쟁에서 이겼으면 수많은 금, 은, 보화 가득히 가져왔을 텐데 어떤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하나도 얻지 못했대요. 그 대신에 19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 땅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넘기니 그가 그 무리를 잡아가며 물건을 노략하며 빼앗아 갈 것이라. 이것이 그 군대의 보상이 될 것이다. 두로에서 얻지 못한 전리품을 하나님께서 애굽을 통해서 주시겠다고 지금 약속하셨어요. 20절 그렇게 하신 이유는 그들의 수고는 나를 위하여 함인즉 그 대가로 내가 애굽 땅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애굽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잖아요. 칼로 심판하시겠다고. 그 대상이 누구예요? 느부갓네살을 시켜서 그들의 수고는 하나님을 위해서 한 것이다. 그 전쟁을 치른 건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군대의 보상, 전쟁의 전리품을 하나님이 직접 챙겨주신다. 하나님이 주의 일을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챙겨주세요. 갚아주세요. 하나님이 다 하시고 하나님이 30배, 60배, 100배 후하게 주시면 주셨지. 하나님이 일하는 자들에게, 헌신하는 분들에게, 하나님 앞에 희생과 수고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그냥 가만히 계시지 않죠. 다 보상하시죠. 만약에 여러분에게 보상하지 아니하시면, 이 땅에서 보상하지 아니하시면 하늘에서 하나님이 충분히 보상하실 거고요. 여러분 대신에 여러분의 자녀들, 자손들에게 하나님이 보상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세요.
제가 대학교 때 음악할 때 그 전기 같은 걸 읽었어요. 한국의 1세대 피아니스트 한동일이라는 분이 있는데요. 저희 때만 해도 굉장히 유명한 외국에서 뭐 그런 피아노의 거장이었죠. 그분의 전기를 읽었는데 그분이 실력 있고 능력 있어서 피아노를 잘 치고 잘 배우고 그때 당시 그런 명성을 얻은 것이 아니라 그분이 신앙의 뿌리가 있는 분이었어요. 일제시대 때부터 할머니가 그 선교사를 통해서 신앙의 거의 1세대였어요. 1세대. 그런 틈에서 자라면서 주일학교에서 피아노 치면서 그러한 분이 되었죠. 하나님이 그분에게 축복해 주신 거구나. 그분이 잘해서가 아니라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주변에 있는 가족들이 주를 위해서 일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시는구나. 산 증인이에요. 산 증인. 우리가 내용을 몰라서 그렇지 사실 알아보면 그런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굉장히 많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애굽을 쳤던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을 지금 챙겨주고 계세요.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도 주를 위해서 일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챙겨주시는데 우리 믿는 신앙의 사람들은 어떨까요? 그런 소망을 갖고 우리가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늘나라 가서 직접 확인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늘나라의 삶을 더 비중을 두고요. 이 땅에서 우리가 앞으로 몇십 년밖에 못 살잖아요. 근데 하늘나라는 영원히 살잖아요. 그 하늘나라의 비중을 두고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거기에 온통 신경을 쓰면서 이 땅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딸이 고3인데 대학 입시를 위해서 살아가죠. 고3 때. 그렇잖아요. 고3 때 뭐 여행을 간다거나 놀러 가거나 대학 입시와 상관없이 뭐 취미 활동을 하거나 그러지 않죠. 모든 활동이 다 대학 진학을 위한 활동이죠. 봉사하더라도 자소서에 쓰기 위해서 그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해요. 똑같죠. 저희도 남은 여생을 우리가 천국의 삶을 위해서 천국의 삶과 연결되어 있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 이 땅에서 우리가 얼마나 부귀영화를 누리겠어요. 이 땅에서 우리가 얼마나 살면 잘 살겠어요. 이 아주 짧은 인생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영원을 포기할 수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정말 천국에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삶, 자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그 신앙의 유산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고 우리가 하늘나라 가서 다 확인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여러분들이 정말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이 야, 더 값지게, 더 후하게 우리가 한 것보다 더 넘치게 해주시는구나. 하늘나라 가면 다 확인할 거예요. 하늘나라 가면 우리가 예상했는데 아, 글쎄 예상한 것보다 별로다. 그런 경우도 생기겠죠. 정말로 그때를 소망하면서 바라보면서 그때를 진짜로 곧 온다고 생각하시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30장으로 가보시면 30장 2절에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통곡하며 이르기를 슬프다 이날이여 하라. 그날이 가깝도다. 여호와의 날이 가깝도다. 구름이 날 것이요 여러 나라들의 때일이로다. 애굽을 하나님의 심판하시는데 지금 같이 여러 나라들의 때라고 주님 말씀하세요. 4절에 애굽의 칼이 임할 것이라. 애굽에서 죽임을 당한 자들이 엎드러질 때에 구스에 심한 근심이 있을 것이며 애굽의 무리가 잡혀가면 그 터가 헐릴 것이다. 구스는 에디오피아거든요. 애굽이 지금 전쟁이 나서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이집트가 지금 걱정을 한대, 근심을 한대. 왜 그런가? 5절을 보시면 구스와 붓과 룻과 모든 섞인 백성과 굽과 및 동맹한 땅의 백성들이 그들과 함께 칼에 엎드러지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고, 애굽만 하나님께서 치시는 것이 아니라 애굽과 동맹을 맺었던 그런 국가들, 민족들도 함께 하나님께서 전쟁을 통해서 그들을 쓰러뜨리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에디오피아가 걱정하죠. 근심하죠. 그렇게 믿었던 의지의 대상이었던 애굽이 무너지는 거 보니까 우리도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근데 하나님께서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들도 함께 멸망시키겠다. 하나님의 신앙의 원리가 담겨 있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믿음의 선구자가 되어서 살아내면 우리에게는 글쎄요, 고통의 시간일 수 있어요. 계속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러한 미래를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의 미래를 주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한 사람으로 인해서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얻을 수 있는 거죠. 거꾸로 얘기하면 우리 한 명이 잘못하면 주변에 있는 사람도 같이 고통당하는 거예요. 지금 애굽과 애굽을 동맹으로 맺었던 의지의 대상이었던 수많은 나라들을 하나님이 한꺼번에 지금 심판하고 계시잖아요. 이것이 하나님의 신앙의 원리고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시간이 지나고 역사의 무대는 바뀌었어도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기 때문에 이러한 신앙의 원리를 갖고 우리가 확신을 갖고 분명히 살아가야 되는 거죠. 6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애굽을 붙들어 주는 자도 없고 엎드러질 것이요 애굽의 교만한 권세도 낮아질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8절에 내가 애굽에 불을 일으키며 그 모든 돕는 자를 멸할 때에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세요? 결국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다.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해드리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그대로 우리가 고백하고 하나님이 해주셨는데 입 닫고 그냥 등 돌리고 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결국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모든 일을 하셨다. 그 돕는 자들까지도 하나님이 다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오늘도 믿고요. 우리는 이것을 반면교사 삼아서 우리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매사에 인정하고 범사에 인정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 하나님 바라시는 모습으로 살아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